미국에서 봅시다.
미국에서 보자.
미국에서 봅시다.
혼자 프리미엄.
저는 혼자 프리미엄입니다. <laughs>
프리미엄 브이로그 잘 가.
그래, 프리미엄 브이로그나 찍어야겠다.
와씨, 엔진.
오, 롤스로이스.
아, 근데 엔진 진짜 야무지다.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공항 안에 있는 Fly and Explore.
근데 비행기가 생긴 지 60년 되었는데 아직도 날개가 그냥 전반적인 형체가 이렇게 유지되고 있다는 거는 인간이 열심히 일을 안 하는 걸까, 아니면 이게 우리의 최선인 걸까?
최선이라고 합시다. 라이트 형제가 천재였다고 합시다.
아니지, AAM의 시대라니까?
AAM의 시대입니다. 이 날개가 필요가 있죠, 근데? Redundancy를 위해서.
아니 그 활주로 그렇게 4,000km씩 깔 거 그냥 eVTOL로 해결하고 그거 다 부동산 지으면 그 돈이 얼마야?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하자. 일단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Wow.
다 남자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No!
<laughs> 승은아, 알아서 자. <laughs>
No!
그러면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원하는 침대 고르기.
아, 오케이. 어? 아니지.
왜?
1등 혼자 자는 거야. 1등 혼자 자잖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Okay.
제가 혼자 자겠습니다.
아, 잠만. 나 그거 아니었어? 한 명, 한 명, 한 명.
What?
난 그건 줄 알았어. 확실히 어제 호텔보다 조금 더 고급진 느낌 나네요.
제가 아는 분 중에서 구글에 다니는 분이 있는데 미국에 온 김에 그분도 뵐 겸 구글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다고 말했더니 구글 탐방을 허락해 주셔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 30개 될 것 같은데 건물은. 저쪽 끝부터 저쪽 끝까지 다 한 두 블럭 정도. 지금 구글 본사 식당에 왔고요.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구글이 진짜 참된 회사지 않아. 약간 세계에서 제일 큰 회사인데 이런 약간 직원 마이크로 단위로 직원들한테 이렇게
건강까지 챙겨주는
이런 운영 경영을 하는 거는 쉽지 않다.
방금 그 음료수도 진짜
너무 건강해. 근데 맛있어. 먹다.
민찬아 뭐 고를 거야? 여기서?
아, 네. 저는 이 오리온 로켓 일단 고를 거예요.
일로 가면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조용히 지내.
저 경비원들 벌써 우리 봤다.
오, AAM 뭐 세미나도 한다.
아, 진짜로?
지금 입구에서 검문을 받고 통과하는 중입니다.
예. 가까스로 체포되지 않고 탈출했어요.
진짜 다행히도 나사 에임스 캠퍼스에 들어왔고요.
와, 나사를 들어왔습니다.
This gentleman right here has most of the answers if you can come up with the questions. His name is Don.
John?
Don.
Don?
Gentlemen, welcome to the museum.
Thank you.
Your first visit here?
Yeah, first visit.
Okay. Where are you guys from? Locally?
No, South Korea.
Where?
South Korea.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Okay, good. Nice to have you here. Yeah.
Nice to meet you.
The big hangar you see across the street, the big hangar.
What? Well, we got dropped off from a And we walked over here from the.
Here's how it looked. Here's how it looked in 1933, 1932, when it was being built.
The air park is out there.
It was fit in up here, right?
이게 저희의 모습이고 저희가 이 정도면 비행선이.
옛날에 진짜 공중 항공모함이 저 비행기 매달려 있죠.
So this plane's like hanging under the big balloon.
Like a aircraft carrier.
This is the only known aircraft carrier.
아,
It carries four planes. You see two of them attached here.
어,
Okay. You look at the Macon. The top 2/3 are the helium bags that give it the lift. The bottom thirds are the engines, engine rooms, radio room, crew quarters, bunk beds, and a hangar for the airplanes. That's the hangar door right there.
여기 아까 그 메이콘이 들어있었던 그런 hangar고, 여기 1930년도 30년대에 지어진 그런 hangar인데, 그리고 여기를 다시 짓고 있는 건가?
근데 내가 듣기로는 구글이 이 공사를 진행 중이래. 구글이 자기가 리서치하는 걸로 쓰려고. 호넷입니다. 일주일 전에 호넷이 제가 일했던 수원기지에 들어왔다고 하는데 전역하기 전에 호넷을 한번 봤으면 정말 멋있었을 텐데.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크네요. 크기가 F-15랑 맞먹거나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무게중심이 조금 약간 뒤로 가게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블루 엔젤스리 한국으로 치면은 블랙 이글스 같은 그런 데인데, 그 묘기 비행하는 그런 약간 그룹 같은 건데, 근데 지금도 호넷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옛날에도 호넷을 썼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스탠퍼드 대학교의 체험과 항공우주공학과의 체험을 하겠습니다. 이런 자연 속에 여유롭게 어우러져 있고, 여기가 이제 항공과 건물. 야, lab이잖아 이거. 저희 <laughs> lab 방문을 했습니다. <laughs>
아니, lab인데 진짜?
3D 캐드를 하고 있는 모습.
뭐 만들었어.
저거 살짝 약간 느낌이 이대영 교수님의 오리가미 느낌 아니야?
오리가미. 비교권 항공관계 비행기들이 막 있어.
그러니까. 저 게스트도 다 오리가미 그런.
여기가 이제 항공과 건물이 되겠습니다.
오, 나오고.
와우, 냄새 좋은데? 칼텍으로 왔습니다. 바로 여기네.
바로 천문학과 천체물리학 산 Center for Astronomy and Astrophysics. 한번 일로 들어가 볼까요?
어?
Assisted?
No, we don't. We are just visitors.
Well, you cannot go in.
아, 오케이.
아, 바로 인터뷰 할 걸 그랬네.
오!
How do you think? 그래. 다음 마주친 사람은 무조건
무조건
Hello? Can we YouTube? 야, 저기 앉아계신 분 여자.
여자분?
약간 일단은 인터뷰 가능한지.
가능한지 물어보고.
약간 이게 이제 유튜브에 올라갈 거다. 그 다음에 뭐 전공하시는지 약간 자기소개.
전공.
그 다음에 우리 소개.
우리 소개.
우리는 이제 현대 슈퍼널에서
자, 가자.
그럼 이거를 일단 찍지 말고 불편해할 수도 있으니까. 여긴 뭐? 어? Space? 그 다람쥐다. Do you know AAM? No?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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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왜 도망가? 왜 도망가?
왜 이렇게 쫄았어? 쫄았어.
오씨. 오씨. <laughs> 야, 갑자기 얼굴로 점프하면 어떡하냐?
점프, 점프.
어이.
오.
어이. 어이. 오!
무는데?
야, 씨.
물릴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물릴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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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제 좀 화나다.
그나마 칼텍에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So it's not about it's about the we are from South Korea and we are also the engineering students in KAIST. So what is your major?
Chemistry.
Oh, great.
Great. 드디어 Supernal 방문 당일이 밝았고요. 지금 아침 7시 지금 기상해서 준비를 했는데 50분까지 모여야 되거든요.
빨리 가야죠.
슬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널.
드디어 슈퍼널에 갑니다.
Let's go, Supernal.
Are you ready?
Supernal.
피아노? 네, 고마워요. 그래도 비슷하게 가네요. 막 트롬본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 네. 아, 내가 만약에 또 열흘 뭐 이렇게 시간이 있으면 또 다른 데를 갈 것 같아요.
현대. 여기 오니까 현대차가 진짜 많다.
아, 그래. 아, 이게 다.
다 현대차.
나도 끼워줘.
근데 지금 현대 모터 아메리카에 도착했고요. 여기 근처에 있는 건물 중에서는 <laughs> 제일 으리으리하네요. 아, GV80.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가시면 되시고요. 가서 이거는 한 개씩 나눠드릴게요.
있으시고 별도로 다른 뭐 기업도 다니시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팀의 임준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출력해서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앞서서 막 딜러나 뭐 이런 얘기들을
저희 현대자동차 북미 권역본부 상부는 바로 현대자동차 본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사에서
지금 현대 룩으로 맞췄고요. 아이오닉 5가 5N 모델이 여기 그려져 있고 N 모자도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게 엄청 비싼 굿즈래요.
오늘 두 번째 탐방 장소는 현대 디자인 센터입니다.
영문으로 적으신 다음에 핸드폰에다 붙여가지고 핸드폰은 여기에 보관을 해주시고요. 촬영 여기는 다 안 돼요.
아, 촬영 안 돼요.
예.
슬러 두 번째 현대 number one. 그리고 이렇게 private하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현대
예.
다음 날이 아마 thrust랑 이런 거 하나랑
그렇게 맛있진 않습니다. 연어는 맛있는데.
잘 먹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번 탐방의 핵심 목적인 Supernal에 왔고요. 여기가 본사 메인 입구입니다.
This is Supernal.
예. 모르겠어.
이 이제 안에부터는 연구 보안 시설로 촬영이 안 됩니다.
어, 카노.
네, 여기가 연구보안 시설이라서 로비에서밖에 촬영이 안 된대요.
뉴욕.
LA를 그냥 <laughs>
비슷하잖아. 와, 저 돌.
뭔가 아무도 사람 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많아.
아, 많아? 나는 솔로 보면 덱스가 여기서 슬기 그냥 야무지게 꼬시죠.
와, 우리 선배도 하나 잡아요?
오늘 저희도 한 명 꼬십니다. 야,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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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저희는 이제 저희 일정의 마지막 날이 밝았고요. 지금 아침 6시 한 40분 정도 됐는데 밖에 엄청 밝네요. 그래서 오늘은 Supernal에 관련된 기관을 가는 건 아니고 현대자동차, Supernal에 관련이 있기도 하겠네요. Supernal에서 만든 비행기를 테스트하는 공항이나 아니면 현대자동차 자동차들을 테스트하는 그런 모하비 사막에 있는 캘리포니아 Proving Ground라는 데를 가서 트랙을 돌아보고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준비를 마치고 준비를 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루 남았는데
너무 피곤해.
아쉬우신가요?
아니. <laughs> 피곤해.
<laughs> 그냥 피곤? 너무 피곤하네요. 버스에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모하비 사막에는 좀 엄청 큰 공항 같은 게 하나 있는데 모하비 Air and Spaceport라고 하고 뭐 각종 실험을 진행하는 그런 특이한 공항이 하나 있습니다. 수원에서 봤던 F5 같은 데도 하나 있네요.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School, and also a company that does flight tests for hire. So they have a whole bunch of aircraft that they work on. Next door is Northrop Grumman and the last flying L-1011 in the world. That is used to launch satellites. So it carries rockets underneath, drops them, and then they go to space. It goes out and flies. Also, you have homework. That was the building that the vertical rocket was built in. There was a failed program for the X Prize. So if you're on the way out, you'll see it actually at the corner. You'll see the rocket sitting there. Need an interpreter? They got Okay.
Yeah, I can
So let's do bathroom break and all the rest of it.
이거
Hey, I know you.
헬기가 있네?
Let's take it back.
이제 오늘 2일차 Supernal 일정까지 끝나고 저희 팀은 이제 내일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사실 기대한 만큼이 1 정도였다면 한 10 정도의 아주 기대 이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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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10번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대학원 준비하고 졸업할 때가 돼서 약간 앞으로 계속 대학원에서 연구하고 하는 게 약간 흥미는 있지만 이게 진짜로 평생 동안 할 뭐랄까 논리적으로는 가치가 있다 생각하지만 이게 마음적으로 뭐랄까 올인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 이번 이렇게 항공우주 분야의 선진국인 미국에 와서 또 이제 거기서 정말 큰 활약을 하고 있는 현대자동차 그룹과 이제 슈퍼널을 방문하면서 정말 약간 가슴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항공우주 분야에 몸 담아서 이제 사람들의 이동 혁신을 좀 이뤄야겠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있을 제 커리어나 뭐 연구, 학업에 큰 열정을 불어넣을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이제 후배님들과 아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는 탐방 많이 하고 또 좋은 선배님들 만나서 좋은 정보 얻고 하는 정말 꿈 같은 한 일주일, 8일 정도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취직 할 거야, 안 할 거야?
현대 취직하고 싶은 마음은 지금 굴뚝 같지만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더 수련을 하고 이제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석사 진학.
석사 진학을 하겠습니다.
석사 진학.
이번 Supernal 오게 되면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일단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두 가지는 학부 공부를 하면서 제가 배운 것들이 실제로 쓰이는지가 너무 궁금했고, 도대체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을지 되게 반신반의했던 그런 시간이었는데, 여기 와서 실제로 기체들을 만드는 엔지니어링 하는 과정들을 이틀간 살펴보면서 제가 공부하는 것들이 어떻게 활용되고 할 수 있는지 배웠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혼자 하는 일이 절대 아니구나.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세분화가 돼 있고 각각의 분야에서 서로 협력을 하면서 일이 진행되는구나를 크게 느꼈고, 그래서 생각보다 엄청 배운 게 많았던 탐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신 현대에도 너무 감사하고, 운 좋게 또 전역하는 타이밍에 이런 걸 올 수 있어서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생 기억할 것 같고, 또 현대에서 계약학과나 연구장학생이라는 좋은 제도가 있는 걸 알게 되어서 나중에 진로를 정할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이 사실 제일 재밌는 날이었어야 하고 재밌기도 했는데 아쉽게도 촬영을 할 수 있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어가지고 <laughs> 유튜브에 올릴 거는 뭐 아무것도 없긴 한데, 근데 그래도 눈으로 이제 봤으니까 일단은 현대가 이 미래에 좀 약간 투자를 엄청 빵빵하게 하고 있다는 게 이게 실감이 났고, 그래서 뭔가 더 몸을 맡겨도 되는 약간 기업이다, 내 미래를 맡겨도 될 것 같다라는 뭔가 그런 약간 확신이 좀 생겼고, 그리고 솔직히 이 프로그램 전까지 현대 그냥 아 그냥 그런 기업이구나, 그냥 약간 뭐 어쩔 건데 약간 알바노 이런 느낌의 기업이었다. 그냥 좋은 기업인 건 알겠다라는 기업 그런 느낌인데, 이번에는 뭐 약간 뭐 장학생, 연구장학생 뭐 그런 것도 뭐 있고 여러 가지 뭐 혜택도 좋고 그리고 진짜 비전도 좋고 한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로 꼭 현대가 아니더라도 좀 약간 UAM 쪽 산업에 한번 약간 몸을 던져보는 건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은 모하비 공항이랑 그리고 칼리포니아 프로빙 그라운드라는 현대가 운영하는 큰 시험장 같은 데를 갔는데 다 정말 재밌었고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컷. 이제 last night in LA and tomorrow see you in San Francisco. Bye bye.
바이바이.
Yeah.
What is your major?
Chemistry.
Do you know about the urban air mobilities?
Not much.
Mm.
I don't think I know much science behind it.
Oh, but you heard about it, right?
Yeah, a little bit, but yeah, I don't think I could tell you much information.
Mm. Oh, do you think if UAM is necessary for our life, better life,
Yes, I do think so.
like such as solving the traffic problems, like in the Russia or
Yeah, absolutely. Solving traffic problems, having greener spaces, I think is better for happiness and health too.
yeah, yeah, that's right. Yeah, and if UAM be commercialized, and will you use them frequently or
I think I would, yeah.
mm,
I think as long as they were shown to be safe.
safe? Safety is the and do you know about Hyundai Motor Groups?
Yeah.
Oh, then they're actually making a UAM also in the company named Supernal.
Really?
Do you know other companies in US making a UAM?
No, I don't know any. It's not really my field.
That's all.
Okay, yeah.
Interview. Thank you.
Yeah, no, that's really cool.